어디가 소정아?
응? 갈 수 있어요?
이쪽에 사람들 아니야.
몰라, 나는 엄청 멀어. 아,
내려.
저기 사람이
사람 있다고? 어, 내려지겠다.
차, 씨.
파란 상자다.
파란 상자다.
발자국, 발자국,
됐다. 아, 깜짝이야, 씨.
발자국, 발자국.
왔어, 왔어. 앞에, 앞에. 또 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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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얘는 중.
Thank you, thank you.
뺄까요, 바로?
음. 소정 언니 총알 좀.
언니 어딨어?
아, 나 셀이 옆에.
경아 일로 와. 어, 어. 총알? 중탄?
어.
한, 한, 한 덩이 줄 수, 있, 두 덩이 줄 수 있다.
중탄이 오십오 발이야. 소정이 오백 발이래.
어, 나도 두 덩이 주마.
오케이, 오케이.
그죠? 오케이, 됐어.
여기 사람. 겁나. 네. <laughs>
진심이 담긴 싸가지.
노란ping 가서 자리 잡을까?
네. 노란핑이 어딨어, 근데?
어라. <laughs> 뒤에, 뒤에, 뒤에.
어디야, 너? 오케이.
언니를 위해 북동쪽 이렇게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나라라.
똥, 똥.
북동쪽.
나라라.
브루털에서 싸운다. 얘네 처리할까, 브루털?
노철이 어디?
여기.
노철 어딘데?
해, 해.
그래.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앞에 사람, 여기, 여기, 여기,
노란ping.
어, 뒤에 사람, 뒤에, 뒤에 사람,
여기 보라핑, 보라핑 사람.
보라ping?
뒤에 사람.
보라ping 어디?
내가 지금 싸우고 있어.
언니 옆에, 언니 옆에.
잡았어. 바로, 바로 노란ping?
아니, 없네. 오케이.
바로 노란ping?
여기 한 마리 더 있어요. 잠깐만.
어, 노란 핑.
얘 처리하고 갈게요. 아! 아, 됐다.
이게, 아니, 죽지 마! 어.
얘가 처리되지 않았어.
잘했다.
잡았고.
응.
아, 저 노란핑 밀어야 되는데.
돼지가는 거 야, 내가 지금 때리고 있어. 두 대 맞췄어.
너 투명 가능?
어, 가능. 내가 갈게.
그럼 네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내가 먼저 올라갈게.
달려.
응.
어, 우리 쫓아가. 아, 얘 피터 쏜다. 아, 아, 나 칼 있네.
날릴게. 차 두 대. 얘네 차 두 대야.
아우,
간 거예요?
어, 도망갔어.
아 여기 차.
나, 나 날린 거지 얘네들.
아, 아, 확인.
날렸어.
여기, 여기 제 제 쪽에.
일단 꼭대기로 올라와줘. 얘들아, 꼭대기로 올라와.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꼭대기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차.
여기 사람. 아 여기 사람 한 팀, 한 팀. 아 차 간 건 줄 알았는데 어 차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씨 오는 거였네.
아, 조졌다. 야, 뒤치기 간다.
컷, 컷, 하나 컷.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나 죽었어.
야, 야.
아래, 아래에서 칼 들고 올라온다.
컷, 컷, 컷.
아야 그
아, 이런.
천천히, 천천히. 올라온다.
오호. 나도 칼 있거든. 이 새끼야.
나이스.
<laughs>
네. 카드 어떡하지?
어 버려야지 뭐.
일단 조심, 천천히 하자.
아씨, 둘이 힘든데.
어딨어, 애들? 카드가?
카드 됐어, 둘 다. 하나 여기, 하나 밑에. 전도 카드 내가 먹고 올게.
아, 갖고 올게. 아, 내가 아까 밑, 아, 밑에 사람 있으니까 그거 견제 좀 해줘.
소중이 걸, 어, 소중이 걸 내가 먹을게, 그러면.
도망쳐.
와, 반피 됐어.
브루털 여기서 살려야 돼.
오빠, 나 잠깐 피 좀 채우고 갈게. 피 반피라.
이 안에 사람 있거든, 지금 나? 한 마리?
갑니다.
아, 얘네 싸운다.
갑니다, 갑니다. 아씨, 버블을 줄걸. 이야, 사람 있다.
아, 안 되겠다.
발자국. 오빠 어딨어? 위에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쟤네 위에 있어. 쟤네 위에 옥상에.
수정아, 아, 저 경호야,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건물.
붙어, 빼.
일단은.
안으로, 집 안으로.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어, 뒤에 있음. 어이, 된다.
잠깐만, 발자국 내지 말고.
어, 쟤 살려. 살려, 오빠.
못 살려? 자기장이 저렇게 근데 살리더라도 그 들어오는 애들 들어오면 짱이야.
이거 안에 그냥 숨어있자, 경호야. 이 안으로 와.
오케이. 들어왔어.
아, 뭐야, 이거. 아, 자기장.
와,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아파, 아파.
자기장 진짜 아프다.
왼쪽에 있다, 자기야.
어,
경호야, 아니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와, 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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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디 뭐야, 내디 뭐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일로 와. 그냥, 그냥 핑 찍은 대로 뛰어.
핑.
뒤로 뒤에 있는데.
노랑 핑, 노랑 핑.
오케이. 뛴다. 달리기 안 된다. 내디 따라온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살려주세요.
숨어 있자. 아씨. 경호야, 일로 와, 들어와.
바로 바로 써, 차, 차, 차.
바, 바로, 바로 싸워.
어, 싸우라고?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저기 애들 지금 쏘자. 안에 들어와서 핑 갈, 총 갈고.
응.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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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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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존나 아프다.
저그, 저그 있나? 저그 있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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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쟤, 쟤, 어.
돌 뒤로, 돌 뒤로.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끝, 하나 끝.
오케이. 오면 날려버릴게 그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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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와, 내가 날렸어.
어, 뭐 뒤에.
여기 나무. 아, 차 뭐야, 차.
오케이.
차만 피해.
어, 점프, 점프, 점프.
잡았어, 잡았어.
끝, 끝, 끝.
버블, 버블.
버블, 버블, 버블,
버블, 버블.
그렇지.
버블, 버블.
아씨.
됐어, 됐어. 아, 아니야, 거기, 거기 자기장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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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됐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얘네 같은 팀인가 보다.
큰일 났다. 보관해둔 지군.
다리 타버려.
한 새끼 잡았어.
가버려.
한 새끼 잡았어.
오케이.
차만 피해, 차만 피해.
차, 아, 아, 깜짝이야. 아, 나 깜짝이야. 너무 깜짝 놀랐네.
끝났어.
차 내렸다, 차 내렸다.
어, 어,
와.
명자, 너 혼자야.
Nice, nice, nice.
버티면 될 것 같아.
아,
저 새끼 자기장에서 못, 못, 못 살아. 자기가 다리 밑으로 가자, 자기는.
다리 밑?
응.
오빠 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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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에이.
에이.
나이스.
음, 아무도 몰라.
음.
내가 시다야.
그렇지.
두 마리, 세 마리.
하나 컷.
여기도 있다. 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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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기. 넌 내가 죽인다.
네.
안주. 그냥 끝나겠는데.
하나 컷.
뭐야.
어, 시체구나.
와,
어, 뭐야, 얘는 뭐야.
애들 왔어, 애들 왔어, 오른쪽에.
오케이.
아, 차 갈아탔어.
아, 아니지.
어, 그런 거 같은.
아니야, 아니야. 와, 움직임이 없어, 아직.
여기 사람.
이거 근데 총소리는 어디에요?
얘들아, 너무 멀어, 너네. 어, 올라갈까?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지금. 올라갈까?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얼른 죽여요.
와,
어, 죽이, 죽였는데요? 싸우고 있어, 얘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앞에.
어, 내려갔다.
쫓아냈어.
한 명만 있었나 보다.
근데 여기 밑에 사람이 너무 많아.
빨리 죽여야 돼. 여기 사람 있나 본데요?
이리 와라. 아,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왕, 왕도 파쿠르 하네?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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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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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노란 핑.
아까 그 섬에 있었어요. 저거 없나?
조졌네. 나 거기 가다가 죽을 것 같다.
어, 여기, 여기까지만 와, 여기까지만 와.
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쫓아와요, 쫓아와요.
쫓아와. 잡아줄게.
와, 죽었어.
컷, 컷, 컷. 컷, 컷.
노란 핑 사람 있나 한번 보고 움직이자.
똑똑한데?
네,
없지, 저 언덕에 지금. 어, 쏜다.
몰라요, 어,
밑에, 밑에.
아,
아이, 아닌데.
확인.
잠깐만, 노란 핑이 아니고 하늘섬을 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 버블인 줄. <laughs>
나도 그러고 왔어. <laughs>
딱.
근데 다음 턴에
하늘섬 애들 날라온다.
나왔어, 여기 나왔어.
만지지 마.
터뜨렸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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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버블 썼어, 버블 썼어.
저 뒤로 날, 저기 뒤.
아,
아, 저 곧 죽는데.
음.
쟤 왜 저기 가는 거야? 카드 있나?
혼자라서 좋겠나.
아니야, 지금 저거 내려와야 돼.
알았어.
오케이.
아, 나이스.
예.
여기.
어디?
어디, 어디. 확인. 아, 이거 누구 쌍댕이야. <laughs>
위에도 있어.
어, 어,
레일, 레일, 레일.
싸운다, 쟤네.
맞다, 우리 벙커도 있지?
어.
우리 이쪽 와야 돼요.
얘들아, 밑으로 이제 천천히 내려와.
동시야!
날라온다.
올라온다. 여기 문자 또 온다.
저기 섬, 섬으로, 섬으로.
노랑핑 가는 거죠?
아,
어, 어디서 쏘는데요?
확인.
안 보여.
여기.
이 벽, 뒤로, 돌 뒤로, 돌 뒤로. 소정아, 넘어와, 이제.
어, 어, 리피터.
아, 어, 봉우리.
여기 산꼭대기.
내려온다, 내려온다. 쟤네 붙었다. 다른 팀이다, 서로.
아, 얘 한 발인데.
아,
잡았어.
한 발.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근데
노란 핑 쪽으로, 여기 돌 뒤로.
이 새끼.
하나 좋았어?
하나 여기
어,
여기 돌 뒤로.
있어요.
얘네.
보라핑. 여기 미쿠. 여기 미쿠.
이제 일로 와도 돼, 이제 와도 돼.
왼쪽 조심해.
원거리 싸움이라.
어, 누가 죽여줬는데?
어, 여기 다리 위에도 있어.
보라핑 가는 거 아니야?
근데 다들 총은 괜찮아?
어, 다리 위에. 어? 보라ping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노란ping.
아니야?
두 마리.
천천히 이동하면서.
여기 인이다.
얘 약간 좀 드러내고 다녀도 되겠다.
어, 얘네가 이거 다리 위 무조건 건너와야 돼. 다리 밑에도 조심.
음.
어, 다리 밑에 있다.
밑에, 다리 밑에.
하나 있다. 온다, 온다.
메인.
나이스.
에이. 한 마리.
라스트.
응.
뭐 자기장 밖에서 죽겠네.
음. 아니면 다리 밑에 있겠지 뭐. 근데 수영하는 소리가 안 들리네.
다리 밑에 있어. 응.
끝.
내가, 내가 봤어. 끝났어.
춤추자.
아, 아, 아.
안 죽는데요? 뭐야? 얘는 왜 여기 죽으려고 여기 있디야?
아씨, 쟤도 춤추고 있네.
엠, 엔피씨 죽었어.
어, 어, 뭐야? 뒤에다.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얼마나 무서울 거야.
<laughs>
예,
우리 로얄.
예.
와우.
아, 우리 킬도 좋아.
길이 아주 준수하구만.